사 단 시작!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
칠에 이십팔, 팔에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사, 팔에
소리를 끄고 할게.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에 이십팔, 사, 팔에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자, 이제 안 보고 한번 해보자. 자, 사 단 시작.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에 이십팔, 사, 팔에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자, 남자들만 다시 시작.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 이십팔, 사, 팔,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사, 다시 남자 다시 한번 시작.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에 이십팔, 사, 팔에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잘했어요. 자, 시작.
육, 일은 육,
육, 육, 이, 십,
육, 삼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 삼십육, 육, 칠에 사십이, 육, 팔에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음, 잘했어. 자, 다시 한번 또 하자.
민준이 형 왔어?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 삼십육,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자, 안 보고서 한번 해보자.
네.
자, 마지막으로. 자, 크게 시작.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 삼십육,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자, 잘했어. 박수.